뾰족한 연필을 준비해줘. 그림 그리기 할 때는 뾰족한 연필 있어야 돼. 그 다음은 어, 쌍쌍 연필로 해도 돼. 그 다음은 이런 하얀 종이를 준비해줘. 그 다음 먼저 음, 먼저 이렇게 그려줘. 이렇게 그렸으면 이렇게 그려줘. 이렇게 그려야지 정상적이 돼. 그 다음 머리는 이렇게 차근차근 내려가면서 쭉 빼죽빼죽 해주면 되는 거야.
아니 내려가라. 니 왜 자꾸 여기 올라와 있냐? 안 내려가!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렇게 얼굴.
예준아 머리 떼고 가라. 예준아.
그 다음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때? 예쁘지? 뭔가 이쪽이 더 튀어나오면 이쪽을 두껍게 해주면 돼. 어때? 그냥 웃는 눈을 할 거면 음 이렇게 해주면 돼. 이렇게 됐다면 옷은 자기 마음인데 옷은 뭔가 몸이 살짝살짝 보였으면 좋겠어. 이렇게 좀 더 깔끔하게 그려주기. 이렇게 그려주는 걸 추천해.
이렇게 그려줘. B는 자기 자유야. 어, 자기가 원하는 모양이나 그런 걸 다 해도 돼. 나는 하트 깨진 핀을 그렸어. 어때? 하트 깨진 핀. 그 다음은 어, 색칠하기야. 여기 옆에를 자기가 쓰고 싶은 글씨를 양 이렇게 자기가 쓰고 싶은 글씨를 써줘. 나는 얌이라고 썼어. 어때? 그 다음 연필은 잘 꽂아줄게. 음, 그 다음은 핑, 나는 머리핀 핑크색으로 할 거야. 핑크색으로 할 테니 잘 핑크색으로 색칠해주고 다 색칠하면 말할게. 음. 이렇게 해주면 돼. 그 다음은 이걸로 이걸로 해줘. 됐어? 그러면 어, 자기 자유니까 색연필을 가지고 올게. 잠깐만. 색연필을 가지려면 여긴데 색연필 놓는 곳이 여기야. 나는 이걸로 추천할게. 추천 추천.
책상까지 벌써 완성. 그러면 이렇게 끝에 잘 색칠해주는 걸 추천해.
예준아, 파스타 두 개만 먹고 와. 밥 먹자. 예준아. 이예준.
그리고 이것을 잘 넣어줄게.
이예준. 대답 안 하냐? 예준.
그 다음은
이예준. 대답 안 해?
뭔가 나는 노랑노랑했으면 좋겠으니까
양파는 두 개만 먹고 와. 밥 먹을 거야. 어, 딱 두 개만 먹어.
주황주황 주황주황으로 할 거야. 겨울에는 색칠한다.
자율 오 분 있다 나와. 이자율.
응. 나 유튜브 찍고 있어.
자율아.
유튜브 찍고 있어서 말하면 안 돼. 그다음 이렇게 옷을 노랑노랑으로 나는 색칠할 거야. 내 핸펜. 내 핸펜이 너무 많아서 뭘 해야 될 줄 모르겠어. 나는 뭔가 노랑이랑 어, 노랑노랑 주황주황 했으면 좋겠으니까 노랑 주황주황 주황으로도 해줄게. 잘 해줬다. 나는 아직 조금만 기다려줘. 우리 착한 아이들, 아니 우리 착한 친구들. 이유라, 이유를 잠시만 기다려줘. 다음 머리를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는 색칠할 거야.
자율아, 밥 먹자. 유준아, 밥 먹자. 양파
다음에서 알려줄게. 안녕.